뭔데 이게?
나하고
여기 그 자리예요?
거기 다 보이는데?
아, 개인전이야?
화이팅! 화이팅! 이 얘기가
진짜 이거 어디 봤냐고.
우이.
여기, 여기 먼저 하고.
어떻게 하는지 방법 알려줘봐.
어, 어, 어. 아, 그.
아니야.
난 대기하고 있어.
시작한 거예요?
대기하고 있으라고! 대기하고 있으라고!
잘해, 잘해.
나 이 대일이야, 이게. 안 넘어. 이 대일이야. 야, 이쪽 좀.
아, 너무
남자는 다.
세상을 이길 믿음 있네 능력의 하나님 지금 나와 함께 감당치 못할 시험 없네 능력의 하나님 지금 나와 함께 세상을 이길 믿음 있네 능력의 하나님 지금 나와 함께 감당치 못할 시험 없네 능력의 하나님 지금 나와 함께 주의 주의 강한 팔로 나를 이끄시네. 말과 적군 이기
아이고, 애쓴다.
주 내게 힘 주시네. 크신 하나님 박수치며 크신 하나님 춤추며 크신 하나님, 뛰어놀며 크신 하나님, 소리 높여 크신 하나님, 박수치며 크신 하나님.
땅이야?
그만해, 나와. 나와, 그만해.
말로 거슬린다. 말로 거슬린다.
감사드리세.
감사드리세 우리 주께 크신 사랑 베푸셨네. 찬양 드리세 어린 양께 영원 영원히.
한 번 더 같은 부분 감사드리세.
감사드리세 우리 주께 크신 사랑 베푸셨네. 찬양 드리세 어린 양께 영원 영원히.
감사해.
그분을 따라 주님과 함께 걸어가리. 내게 주신 영원한 약속에 그 땅을 향하여.
나 향하여.
목사님, 지금까지 믿음으로 잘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주신 것 감사합니다. 목사님 덕분에 올바른 가치관으로 학창시절을 잘 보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 믿음의 부자 되어서 목사님 성지순례도 보내드리고 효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목사님 감사합니다.
존경하는 목사님, 말씀을 통해 주님을 배우고 주님을 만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직은 많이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믿음으로 변화되어 목사님께 자랑스러운 제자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목사님, 저희 청년부를 위해서 항상 기도해 주시고 또 말씀 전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은혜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목사님을 위해서 저도 항상 기도할게요. 목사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목사님 건강하세요.
눈부신 햇살 저 하늘 넘어 내게 주어진 주님의 사랑 깊어져가네 나의 마음에. 나 얻었네 변함없는 그 사랑, 내 안에 기쁨의 노래 멈출 수가 없네. 주님의 사랑 바람에 실릴 듯 내게 찾아와 그 사랑의 향기가 내 맘 가득해. 주님의 은혜 굽이쳐 흐르며 내게 다가와 그 사랑의 열매로 내 맘 채우네.
우리 삶으로 빛으로 오신 생명 되신 그 주님께 다시 한번 기쁨의 함성을 올려드립시다. 우! 예!